안녕하세요. 백수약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엠에스티와이의 배당금과 투자 현황을 올려보겠습니다. 투자 전략은 변함이 없고요. 이번 달 엠에스티와이의 배당금은 일 점 사칠영칠 달러입니다. 뭔가 감소한 것 같은데요? 아, 이번에 배당금은 저번 주보다 크게 감소했네요. 거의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하락했습니다. 참 아쉽네요. 주가 자체는 크게 변화가 없는데 말이죠. 일드맥스사에서 베팅이 실패한 걸까요? 이걸 분석해보고 싶은데 뭘 기준으로 해야 할지 참고할 만한 자료를 아시는 분들은 공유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본 주식인 스트래티지와의 주가 비교입니다. 주가가 빠지긴 했는데 이게 배당금의 감소와 연관이 있을까요? 왜냐하면 저번 상승률이 어마어마할 때는 배당금도 크게 늘었거든요. 일단 본 주식이 오를 때 일드맥스인 엠에스티와이가 하락하는 상황은 한 번뿐이었네요. 근데 보니까 스트래티지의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긴 합니다. 배당 투자가 아니라 그냥 주식을 샀다면 두 배 이상으로 자산이 불어났을 거예요. 제 생각엔 주가 상승분만큼이 배당금으로 전환되는 것 같은데요. 만약 그렇다면 자기 살 파먹는 주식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흠. 주가라도 유지되면 감사할 것 같아요. 노란색은 배당금을 더한 엠에스티와이의 차트인데요. 아무리 배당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엠에스티와이의 주가 자체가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원래 주식에서 일 점 오 배 정도 자본이 늘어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처음부터 본 주식인 스트래티지에 넣을 것을 그랬을까요? 하지만 시월에서 십일월 고점에 넣었다면 이제 원금에 도달한 것입니다. 반면 엠에스티와이에 투자했다면 배당금을 합치니 크게 변동이 없죠. 제가 보기엔 선택인 것 같아요. 내가 강심장이다 하시면 본 주식 스트래티지에 투자하시고, 나는 주가가 떨어지면 무서워서 손절할 것 같아 하신다면 이런 커버드콜로 말이죠. 사람마다 맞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스스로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할 것 같네요. 일단 저는 천만 원 단위의 큰 돈을 한 번에 투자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고점에 사게 되었을 때 후회를 너무 많이 할 것 같거든요. 다음은 CONY의 배당금 수령 현황입니다. 세금을 제하고 삼백십 달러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표에 한번 기록해보겠습니다. 이전 배당 내역 중에는 사백육십 달러가 가장 큰 금액이었는데요. 저 때가 바로 제가 다른 유튜버들이 CONY가 최고라고 하는 말에 현혹되어 이 투자를 진행한 시점입니다. 그 다음 삼 주는 처참했죠. 이래서 유행하는 종목은 함부로 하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요즘도 분할로 들어갈 거라고 가끔 후회가 되네요. 이번 배당금을 통해서 원금의 이십 퍼센트가 회수되었는데요. 옆에 보이는 엠에스티와이는 아직 받지도 않았는데 이미 CONY의 배당금을 추월했습니다. 요즘 그래서 유튜버들이 다른 것들은 다루지도 않고 엠에스티와이만 얘기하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미 CONY에 당해본 이 몸, 굳이 엠에스티와이를 더 늘려야겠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안 그래도 이번에 배당금이 저번에 비해 삼십팔 퍼센트나 빠지기도 했고 말이죠. 이번엔 팔란티어 매수 현황입니다. 주가는 오르고 배당금은 줄어서 이번에는 이 점 사삼영오일 주만 매수되었습니다.
그 결과 드디어 오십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이제 절반 왔습니다. 달리기도 원래 절반부터 시작입니다. 저는 항상 반 정도 하면 시간이 빠르게 흐르더라고요. 얼른 백 주 채우고 다른 주식을 모아보고 싶네요. 아마 팔란티어 백 주 모으기가 끝나면 지금 투자하는 일드맥스 주식들의 원래 본 주식을 투자할 것 같아요. 테슬라, 엔비디아, 코인베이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렇게요. 다음은 계좌 현황입니다. 제 총평가 자산은 언제 원점인 사천만 원에 갈까요? 요즘 들어 생각나는 게 일드맥스 재투자를 계속했다면 총평가 자산은 얼마였을까입니다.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봐야겠네요. 팔란티어도 절반 정도 모았으니까 말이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에 대선이 있었죠. 그 결과 민주당의 후보가 당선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국내 투자는 부동산과 금융주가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저는 항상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누가 되던지 미국과 페어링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보다 특히 타국가의 교류가 중요하고 미래는 알 수가 없지만 지금 세계 반장은 미국이니 말이죠. 그래서 부디 우리의 리더가 책임의식을 갖고 지혜롭게 이 난세를 헤쳐나가 주었으면 좋겠네요. 그런 말이 있죠. 우리나라 국민은 일 등인데 정치가 삼 류다. 이번에는 꼭 그 프레임을 깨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이번 주도 평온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